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남이섬 건너편에 있는 하이 농원입니다. 2023년도에 사과나무를 9주 심었습니다. 이 9주가 2024년도 10월 현재 1년, 2년 차에 얼마나 열렸을까 하고 좀 보겠습니다. 이 나무가 현재 보고 계신 나무가 다섯 번째 나무인데 좀 2년째 첫 번 열린 거에 상당히 좀 많이 열렸습니다. 그리고 상당히 큽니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한 12개 정도 열렸습니다. 이 정도 첫 해에 이 정도 열리는 거는 좀 평균이라고 봅니다. 한 10개 정도 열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다음 이제 네 번째 나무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나무도 보통 평균 정도 열렸습니다. 상당히 크지요. 아, 멋집니다. 보세요. 다음 세 번째 나무는 얼마나 열렸을까요? 하나 열렸습니다. 대신 내년에 열릴 꽃눈이 상당히 많습니다. 좀 기대를 해야 되겠죠. 다음 이 첫 번째 나무 보면 한 4개 정도 열렸습니다. 이 정도 해서. 예. 전체적으로 전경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9주가 있고 우측에 이제 2라인이 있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 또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여섯 번째 나무를 보시면은 요거는 둘, 넷, 한 네, 다섯 정도 열렸습니다. 근데 상당히 크고 뭐 평균은 안 됩니다만 뭐 첫 해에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나무도 뭐 상당히 평균적으로 잘 열렸습니다. 꽃눈도 많고요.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이제 사과나무를 1년째 키우고 2년째 얼마나 달렸을까 하고 궁금하실 텐데 이것을 보시면 아마 참고가 되실 겁니다. 요 일곱 번째 나무는 그렇게 많이 열리진 않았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 정도.
여덟 번째는 상당히 많이 달렸죠. 상당히 많이 달렸습니다. 꽃눈도 상당히 많습니다. 내년에 열릴 꽃눈도요. 좋습니다. 아홉 번째 나무는 한 6, 7개 정도 열렸습니다. 한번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. 반대편 뒷면, 옆면에 또 한번 쭉 한번 보겠습니다. 멋지죠? 예, 이렇습니다. 아마 사과나무를 심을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많은 참고가 되리라고 봅니다. 2년째 이렇게 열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? 좀 권장합니다. 예. 참 이거 한번 크게 한번 볼게요. 얼마나 이렇게 큰지요. 와, 대단하죠? 참 멋집니다. 아름답습니다. 여러분, 3라인 2023년도에 심은 나무를 보셨습니다. 하이농원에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